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 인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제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고 싶은 복은 영적인 복입니다. 영적인 복이라 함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누리는 복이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는 길 외에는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인 복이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서 오늘 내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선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믿음과 순종을 통하여 응답하는 삶이죠. 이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고 싶은 복이에요. 여러분, 이 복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복을 누리지 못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이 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에는 하늘의 복을 얘기하잖아요. 아, 천국은 마치 비유로도 천국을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의 삶, 삼중사역이 다 하나님 나라에 맞춰져 있습니다. 부활과 영생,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변치 않는 영적인 복입니다. 이 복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만 누릴 수 있는 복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게 진정한 복이죠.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오늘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최선을 다했어요. 그래서 떠나려고 하니까 라반이 잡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일하는데 지금부터 양 새끼들 가운데서 얼룩지고 점있고 검은 것들은 다 내 품삯으로 구별해 주세요. 그랬더니 이 새끼만 나면 도대체 얼룩진 것, 점 있는 것, 그냥 검은 것, 이런 것들 야곱의 품삯으로 구별될 수 있는 건 새끼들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도 보세요. 하나님이 하셨다고 야곱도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라반의 재산보다도 야곱의 재산이 <laughs> 점점 점점 늘어나는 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라반의 자식들이 시기하죠. 우리 아버지 재산 다 뺏어가네, 저 사람이. 예? 그 다음에 라반도 역시 야곱이 보니까 안색이 안 좋아요. 예전 같지 않아요. 자기를 붙들 때는 언젠데 언제고 지금 재산 좀 늘어나고 잘 되니까 시기가 나가지고. 여러분, 마귀가 이렇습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되고 평안하고 형통하고 정말 아, 복을 누리는 것을 꼴을 못 봐요, 마귀는요. 그래서 자꾸 시기하고 질투하고 어, 그 믿음을 잃어버리도록 시험하죠. 흔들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 이렇게 벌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디아볼로스예요. 아, 이간질 하는 거예요. 참소하는 거죠. 여러분 속지 마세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아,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굳건하게 아, 믿음 가지시고 주님 바라보시고 주님을 붙드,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때 반드시 아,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보세요. 그러니 그 즈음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라반의 집을 떠날 것을 명령하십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자기 혼자 몸이 아니잖아요. 두 아내를 불러다가 그 모든 상황을 이야기해요. 내가 보니까 당신들 아버지 안색이 별로 안 좋아. 떠날 때가 된 것 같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어떻게 축복하셨는지를 소상하게 아내들과 함께 나눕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꿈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아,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을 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그렇게 명령하셨다는 사실을 아내들에게 밝힙니다. 그러자 아내들이 야곱의 말에 적극적으로 동의합니다. 아버지 곁에서 아버지가 우리에게 해준 것이 뭐예요? <laughs> 여러분 십사 절 말씀 보세요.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자식들은 키워놓으면 다 이런 건가요? 예, 어쨌건 예, 야곱이 제안한 대로 여러분 십육 절 말씀 보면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아내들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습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라반의 집에서 야곱이 받았던 복, 여러분 그것도 복이죠. 그렇지만 진정한 복은 하나님과 언약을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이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하게 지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통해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베델의 하나님은 야곱을 다시 베델로 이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무슨 복이 진정한 복이라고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믿음 안에서 내 삶을 이해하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 삶을 이해하는 거예요. 내 인생이 어디서 와서 왜 삶이 어디로 가는지, 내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인정하고 그리고 맞춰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승리하는 믿음으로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약속해 주시고 그 복을 누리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복이 완성이 되는 순간까지 하나님 우리를 관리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